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터그래텍의 이민표입니다. 제가 이번 세미나에서 발표할 내용은 Altium Designer Query 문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Query 문법이란 Altium Designer 기능 중 필터와 디자인 룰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query 문법을 사용하시다면 조금 더 편하게 PCB 설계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세미나를 진행하면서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나를 시작하기 전에 세미나 일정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말씀드린 내용은 Altium Designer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사용자 정의를 이용해서 메뉴를 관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세미나 내용인 고급 디자인 룰 제작하는 방법하고 필터하고 유사객체 찾기를 이용한 객체를 선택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기능을 보여드리고요. 이 기능을 응용해서 한꺼번에 같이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tium Designer 소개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tium Designer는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 단어가 바로 통합 툴이라는 단어입니다. 통합 툴이라는 단어는 여러 개의 인터페이스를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지원받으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schematic을 사용하기 위해서 schematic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거나 PCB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PCB 프로그램을 별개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고 schematic 그리고 PCB, FPGA, 시뮬레이션, CAM 작업 등을 Altium Designer는 한 프로그램에서 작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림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회로도와 PCB 그리고 FPGA 설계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CAM 작업이나 지금 보고 계신 시뮬레이션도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설명드린 내용은 사용자 정의 기능입니다. 사용자 정의는 사용자가 모든 메뉴를 관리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필요한 메뉴를 추가하거나 혹은 사용하지 않는 메뉴를 삭제하실 수도 있고요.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는 추가하거나 혹은 유저의 손에 맞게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메뉴의 위치나 이미지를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활용하는 방법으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단축키를 변경하거나 혹은 자주 사용하는 부품은 라이브러리에서 매번 검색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메뉴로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작한 부품은 사용자가 언제든지 빠르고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변경된 메뉴는 파일로 관리가 가능하며 다른 PC나 혹은 프로그램을 재설치 이후에 그동안 사용했던 인터페이스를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용자 정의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정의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정의창은 DXP에 사용자 정의를 누르게 되면 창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메뉴에서 마우스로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 일반적으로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 정의를 누르시면 메뉴에 대한 메뉴를 또 보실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 열기라는 파일을 오픈하는 메뉴에 대해서 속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속성을 유저분들이 모두 바꾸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비트맵이라는 부분에 이미지 파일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파일을 열 수 있는 노란색 아이콘이지만 유저가 원하는 아이콘으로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지금 단축키가 있는데요. 단축키가 현재 컨트롤 O로 되어 있습니다. 이 단축키 또한 유저가 원하는 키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축키를 컨트롤 O에서 T로 변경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이 됐다면 실제적으로 작업할 때 변경된 단축키 T를 누르게 되면 파일을 오픈할 수 있는 창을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사용자 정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기능은 메뉴를 추가하는 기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기라는 메뉴를 자주 쓴다 혹은 다른 위치에 더 놓고 싶다고 하셨을 때는 메뉴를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하나 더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본 메뉴를 끌어다가 다른 메뉴 위치나 아니면 툴바에 옮겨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필요 없는 메뉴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게 되면 delete 단추를 통해서 필요 없는 메뉴를 삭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과 같이 모든 단축키와 그리고 메뉴에 대한 위치 그리고 메뉴에 대한 추가를 유저가 모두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유저가 원하는 인터페이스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메뉴는 설계 규칙입니다. Altium Designer의 설계 규칙은 명령어를 이용해서 설계 규칙을 제작하는데요. 명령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보다 세밀하고 정확한 설계 규칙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방식은 매트릭스 방식인데요. 매트릭스 방식은 사용하시기는 편하지만 메뉴에 대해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 룰을 정의하기에는 세밀하게 조작하시기는 힘듭니다. 현재 보시는 게 바로 Altium Designer의 설계 규칙 창입니다. 설계 규칙 창을 보시게 되면 질문 제작이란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내가 원하는 객체나 정보를 기입하시게 되면 그 객체에 대해서, 그 정보에 대해서 설계 규칙이 적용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PCB 화면을 보고 계시고요. 지금부터 설계 규칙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규칙은 PCB 디자인 하실 때 일반적으로 design rule이라고 많이들 부르시는데요. Altium Designer의 design rule은 다른 tool과 틀리게 명령어를 사용해서 필요한 부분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뉴를 통해서 design rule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게 Altium Designer의 설계 규칙 창인데요. 현재 보시는 모든 메뉴가 바로 Altium Designer에서 지원받으실 수 있는 design rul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ance 부분에 가게 되면 이격 간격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정기적 이격 간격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혹 부품과 부품의 이격 간격을 넣으실 때는 Component clearance가 따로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품과 부품 이격 간격은 바로 Component clearance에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혹 routing에 대한 routing 선에 대한 두께는 routing의 width라는 부분에 가서 값을 기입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제가 이 이격 간격을 통해서 Altium Designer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지원하는 메뉴는 모드, Net, Net Class, Layer, Net 및 Layer, 고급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Basic적으로는 현재 보시는 메뉴를 많이 사용하시고요. 이번 세미나에서 제가 보여드릴 바로 고급이라는 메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메뉴를 선택하시게 되면 질문 전체라는 부분에 명령어가 제작이 되고요. 이 명령어는 유저가 직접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고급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고급 메뉴를 보시게 되면 질문 도우미가 있고 질문 제작이 있습니다. 그럼 질문 제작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게 질문 제작이고요. 질문 제작 같은 경우에는 유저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GND하고 VCC의 이격 간격을 주고 싶다면 첫 번째 객체에 net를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GND를 선택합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명령어가 생성이 됐습니다. 이격 간격이기 때문에 GND하고 VCC에 대한 이격 간격 VCC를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et 중에 VCC를 선택했습니다.
GND와 VCC는 어느 정도 값을 띄울지 숫자만 기입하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명령어를 제작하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객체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는 GND와 VCC라는 단순히 하나의 객체만 선택을 했는데요. 여러 개의 객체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VCC라는 객체가 GND라는 객체와 5V라는 객체하고의 이격 간격이 있어야 된다면 이 GND 부분에 추가적으로 5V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질문 제작에 가서요. 기존에 GND를 놓고요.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GND와 5V를 기입을 했고요. 여기에서 AND를 누르느냐 아니면 OR을 누르느냐에 따라서 뭐 더하기와 곱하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과 같이 OR로 기입하시게 되면 GND와 5V는 VCC와 어느 정도 이격 간격을 둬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입하시는 겁니다. 확인 버튼 누르고 현재 기입한 정보를 한번 시각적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VCC하고 5V 그리고 GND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객체는 가까이 있어도 괜찮지만 이 객체가 VCC에 접근한다면 지금과 같이 에러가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제작했던 디자인 룰로 인해 VCC하고는 5V와 GND가 0.5만큼의 간격을 이격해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디자인 룰을 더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디자인 룰은 한번 net가 아닌 객체로 한번 지정을 해 볼게요. 아까는 질문 제작을 사용했는데요. 이번에는 질문 도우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제작 같은 경우에는 선택하는 거였는데요. 질문 제작 같은 경우에는 유저가 직접 명령어를 기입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via하고 패드는 일정 간격 떨어뜨려야 된다면 패드를 기입하고요. 하단엔 via를 기입합니다. 이렇게 질문을 제작하시게 되면 패드와 via는 어느 정도 이격 간격을 주어야 될지 제작이 된 겁니다. 추가적으로 텍스트와 via의 이격 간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텍스트를 기입하고요. 하단에는 via를 기입하겠습니다. 지금 세 가지 이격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net로 했고요. GND하고 VCC는 0.5만큼 이격을 해야 된다는 거였고요. 두 번째로 제작한 건 패드하고 via는 1만큼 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텍스트와 via는 2mm만큼 떨어져야 된다고 제작을 했고요. 그럼 실제적으로 화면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작했던 via와 텍스트의 이격 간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거리에 텍스트를 이동하니까 via가 에러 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거리가 2mm보다 너무 가깝다는 거죠. 그럼 패드하고 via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드를 이동시켜서 via 근처에 갖다 놓게 되면 두 개 다 에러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간격이 아까 기입했던 1mm보다 적은 값으로 접근했다는 뜻이죠. 이렇게 객체를 메뉴에 한정되는 게 아니고 유저가 직접 입력하기 때문에 어떠한 객체든지 유저가 디자인 룰을 제작하실 수 있고요. 제가 지금 뭐 패드나 via 그리고 텍스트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지만 Altium Designer에서는 총 600여 개의 명령어가 존재합니다. 이 명령어를 사용하신다면 어떠한 객체든지 디자인 룰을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설계 규칙에 이어 설명드릴 내용은 바로 필터 기능입니다. 필터 기능은 명령어를 이용해서 유저가 원하는 객체를 찾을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그림을 보시게 되면 왼쪽에는 일반적인 PCB 화면을 보고 계시고요. 오른쪽은 필터를 이용해서 이 PCB에서 내가 보고 싶은 부분을 선택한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필터를 사용하시게 되면 보다 편하게 원하는 객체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필터에 특정한 명령어를 넣습니다. 바로 패드를 보고 싶다고 했는데 일반 패드가 아니고 GND 패드를 보고 싶다고 값을 기입했습니다. 패드라는 객체와 GND net이라는 객체를 동시에 기입하시게 되면 패드지만 GND net을 갖고 있는 패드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두 개의 객체명만 사용했지만 이 뒤에 3개, 4개, 5개 명령어를 계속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객체만 편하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PCB 화면을 보고 계시고요. 필터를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패널 컨트롤러에서 PCB 필터를 선택하시게 되면 필터 화면이 나타납니다. 필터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객체명을 기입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사용했던 isPad라는 단어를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isPad라는 단어를 기입하고 돌리시게 된다면 현재 PCB에서 표현되어 있는 모든 패드가 선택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그림으로 보여드린 것과 같이 추가적으로 객체를 추가하신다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OR이라는 단어하고 AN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OR이라는 단어는 첫 번째 객체와 두 번째 객체를 모두 선택해 주는 거고요. AND라는 단어는 첫 번째 객체지만 두 번째 객체까지 성립해야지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설명드릴 때 뭐 더하기나 곱하기로 설명을 드리는데요. 제가 현재 패드만 다 잡혔지만 추가적으로 한번 via도 잡아볼게요. 더하기를 기입하시고 via 명령어를 기입하시게 되면 패드와 작은 홀을 가진 via도 한꺼번에 잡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객체를 한꺼번에 잡으실 때는 더하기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번엔 곱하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림과 같이 패드라는 단어와 그리고 GND net을 선택했는데요. 돌리시게 되면 패드지만 GND net를 가진 패드만 잡힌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그 선택이란 부분에 체크가 되어 있어서 선택이 됐고요. 선택이나 혹은 화면을 보는 마스크 기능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보다 눈에 보이도록 필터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그 필터로 한번 선택할 내용은 한번 홀 사이즈를 기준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 다양한 그 패드하고 via가 존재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홀 사이즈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필터의 명령어를 홀이라고 기입을 하고요. 그리고 어떠한 사이즈를 잡을지 부등호를 통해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홀 명령어를 입력하고 원하는 사이즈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제가 현재 명령어가 1보다 작은 사이즈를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데요. 명령어 기입했고요. 필터를 구동시키게 되면 사이즈가 1mm보다 작은 패드나 via hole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부등호 입력을 통해서 작거나 혹은 더 큰 거, 혹은 사이즈가 같거나 이상, 이하의 사이즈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부등호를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홀 사이즈가 1보다 큰 패드만 현재 선택이 된 겁니다. Altium Designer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는 약 한 600개가 있는데요. 이 약 600개의 명령어를 통해서 Altium Designer로 PCB 설계 시 어떠한 객체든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필터에 이어 이번에 설명드릴 기능은 유사객체 찾기 기능입니다. 유사객체 찾기 기능은 조건을 통해서 원하는 객체를 찾을 수 있는데요. 필터 같은 경우에는 명령어를 사용했고요. 유사객체 찾기 같은 경우에는 조건을 줌으로써 내가 원하는 객체를 선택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필터의 명령어가 좀 부담스러운 분들은 유사객체 찾기를 통해서 방금 보셨던 기능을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하고 같은 화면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이번 화면은 필터가 아닌 유사객체 찾기를 이용해서 동일한 화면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유사객체 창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유사객체 찾기 메뉴를 사용해서 제가 지금 패드를 선택했습니다. 패드를 선택하게 되면 패드가 갖고 있는 모든 객체 정보가 현재 화면과 같이 유사객체 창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내가 찾고자 하는 조건에 대해서 same을 하게 된다면 내가 원하는 객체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명령어가 아닌 이런 선택 방식이기 때문에 필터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유사 객체 찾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PCB 화면을 보고 계신데요. 유사 객체 찾기를 통해서 제가 원하는 객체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사 객체 찾기 메뉴를 사용해서 패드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패드를 선택하시게 되면 패드가 갖고 있는 모든 정보를 유사객체 찾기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패드에 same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PCB에 표현되어 있는 전체 패드가 선택이 됩니다. 다시 한번 동일하게 유사객체 찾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패드 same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GND라는 부분에 net 이름에 same을 추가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패드라는 조건과 GND net라는 조건을 성립하는 패드만 선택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조건에 대해서 same이라는 걸로 메뉴를 변경만 해주신다면 원하는 어떠한 객체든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 이번 유사객체 찾기로 선택할 부분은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여러 개의 패드와 여러 개의 비아가 있습니다. 이 패드 중에서는 도금이 되어 있는 패드도 있고요. 도금이 되어 있지 않은 패드도 있는데요. 제가 한번 도금이 안 되어 있는 패드, 이런 부분은 시각적으로 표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선택하실 수가 없는데요. 이런 부분을 선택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외곽에 있는 이 기구 패드 같은 경우에는 도금이 현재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예, 이 패드를 이용해서 제가 도금되어 있지 않는 패드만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객체 찾기를 선택해서 현재 보셨던 기구 패드를 선택하셔야 되면 이 패드가 갖고 있는 정보가 나오죠. 마찬가지로 패드 부분에 same이 되어 있고요. 내용을 보시게 되면 바로 여기 도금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도금이 안 되어 있는 패드인데요. 이 부분에도 same을 하시게 되면 패드 중에 도금이 되어 있지 않는 패드를 선택하겠다는 겁니다. 마스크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거하고 같이 도금되어 있지 않은 패드, 예, 숨겨져 있던 패드만 선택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사객체 찾기를 예를 들어 갖고 설명드리는데요. 유사객체 찾기 같은 경우에는 지구에 여러 명의 사람이 있겠지만 거기서도 뭐 남자 중에서도 뭐 고등학생, 고등학생 중에서도 뭐 운동화를 신은 고등학생, 이런 식으로 조건에 조건에 조건을 붙여서 원하시는 객체만 선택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유사객체 찾기입니다. 지금까지 사용자 정의, 디자인룰, 필터, 유사객체 찾기를 보여드렸는데요. 이 각 기능에 대한 응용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필터 같은 경우에는 명령어를 사용했는데요. 이 명령어를 제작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유사객체 찾기를 통해서 필터의 명령어를 제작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필터 명령어가 자주 사용하시는 거라면 사용자 정의를 통해서 메뉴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필터에 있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그 설계 규칙의 명령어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을 연속적으로 사용하시게 된다면 조금 더 PCB 설계를 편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바로 방금 보여드렸던 유사객체 찾기 기능인데요. 필터의 명령어를 기입하시는 게 좀 힘드신 분들은 유사객체 찾기를 이용해서 필터의 명령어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제가 한번 GND 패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패드에 same하고 GND net에 same을 하고 하단에 보시게 되면 수식 생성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이 수식 생성이란 부분에 체크를 하시게 된다면 유사객체 창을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 유사객체 창을 통해서 필터의 명령어가 제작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명령어를 사용하기 힘드신 분들은 유사객체 찾기를 통해서 명령어를 제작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필터 같은 경우에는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즐겨찾기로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추를 누르시게 되면 현재 사용한 필터 명령어를 즐겨찾기로 등록이 됐고요. 이렇게 등록한 명령어는 다음부터 필터에서 기입하시는 것이 아니고 필터의 즐겨찾기 부분에 가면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선택하게 된다면 동일하게 패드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정말 많이 사용한다, 그럼 이렇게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단축키로 지정하시면 조금 더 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또한 사용자 정의를 통해서 단축키를 만들거나 메뉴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현재 사용자 정의에 필터의 즐겨찾기 부분이 있는데요. 현재 제가 등록한 즐겨찾기는 바로 즐겨찾기 필터 0이라는 부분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메뉴를 드래그를 통해서 메뉴에 갖다 놓으실 수도 있고요. 본 메뉴에 대해서 단축키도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한번 숫자 1번이라고 단축키를 지정할게요. PCB 설계할 때 숫자 1번을 누르게 되면 GND net와 GND net를 가진 패드가 선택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저가 직접 메뉴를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예, 지금 필터를 이용해서 메뉴를 추가했고요. 이번엔 필터를 통해서 디자인 룰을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즐겨찾기라는 메뉴를 사용했는데요. 옆에 보시게 되면 규칙 생성이라는 단추가 있습니다. 본 단추를 누르게 되면 설계 규칙을 객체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뭐 아까하고 동일하게 제가 이격 거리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른다면 필터에 있던 명령어가 바로 그 디자인 룰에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명령어를 설계 규칙에 바로 삽입하는 거죠. 삽입하고 이곳에선 이격 간격에 대한 수치만 기입하시면 됩니다. 본 세미나 내용은 제가 조금 더 PCB 설계하실 때 편하게 설계하는 방법을 제안해 드리려고 보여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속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사용자 정의나 디자인 룰, 그리고 필터, 유사객체 찾기라는 기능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각각의 기능만 뭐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연속적으로 사용하신다면 조금 더 편하게 PCB 설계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요. Altium Designer에 대한 정보를 보고 싶으시면 국내 총판인 인터그래텍 사이트와 본사 사이트인 live.altium.com에서 Altium Designer에 관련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